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임차 보증금 최대 300만원 지원 관련 안내 드리겠습니다. 이거 서울시에 소재하고 있는 매장 사장님들에 이제 해당되는 내용들이니까 참고하셔가지고 폐업을 앞두고 계시다면은 정말 놓칠 이유가 1도 없는 지원금이니까 선착순입니다. 제가 빠르게 안내 드릴 테니까 이 영상 보시고 바로 신청 오늘이라도 하셔가지고 받으실 수 있으시면 빨리 받으시면 좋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목이 좀 거창합니다. 새길 여는 폐업 지원 대상 모집 공고. 우리는 딱 하나만 하면 됩니다. 임차보증금 300만원. 기존에 납부했었던 그 내가 냈었던 월세들 있잖아요. 그 중에서 최대 300만원을 받는 거죠. 어떻게 받는가? 여기에만 집중하시면 되는 거죠. 2월 17일, 2025년 2월 17일 날 이제 공지가 됐고요. 지금 제가 최대한 빨리 지금 업로드를 했으니까 요거 보시고 빠르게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쉽지만 서울에 있는 분들만 해당이 됐어요. 왜냐면은 서울신용보증재단 지원금이거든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만 기폐업자는 안 됩니다. 쉽게 말해서 폐업을 이미 하신 분 있잖아요. 폐업 신고 하셔가지고 폐업 사실 증명원이 발급되는 분들, 이분들은 아쉽지만 지금 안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폐업을 앞둔 분들, 폐업 앞둔 분들에 한해서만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선착순이에요. 네, 이거 정말 놓칠 이유가 정말 1도 없습니다. 신청 방법은 굉장히 간소합니다. 예, 제가 앞서 이제 희망 리턴 패키지라든가 여러 가지 안내 드렸는데 그것들에 비하면은 뭐 정말 간단한데, 좀 특이점이라면은 온라인 교육, 오프라인 교육 받으시고, 그리고 방문을 받는 거예요. 컨설턴트가 방문해서 이제 폐업 관련된 이제 안내를 해드리거든요. 두 번 방문을 드리게 됩니다. 요거까지 받으시면은 이제 적혀 있는 대로 솔루션 이행 비용을 받으실 수가 있는 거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온라인 교육, 오프라인 교육 참고해 주시고요. 온라인은 10시간, 오프라인은 4시간, 그리고 컨설팅은 이제 2회 수진을 받으시는 겁니다. 여기 여러 가지가 나와 있는데 제가 딱 한 가지만 우리 집중하기로 했잖아요. 예, 파란색 글씨 보이시죠? 납부한, 이미 우리 사장님들께서 임대인에게 납부한 임차료 중에서 최대 300만 원까지, 예, 6개월 분 또는 300만 원. 자, 요 두 가지 좀 잘 체크해 주시고요. 아, 300만 원까지 지원이 되는구나. 예, 보통 월세가 그렇죠. 예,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앞서 안내드렸던 대로 이 신청일 기준으로 사업자 등록을 유지하고 계신 우리 서울시 소재 소상공인 사장님들, 그리고 2025년 10월 이내에 폐업을 하셔야 돼요. 한없이 폐업을 뒤로 미룰 수는 없는 거라는 말씀이죠.
신청 홈페이지는 어디냐? 여기 보이시죠? 서울 sbdc.or.kr 여기에 이제 로그인을 하셔가지고 회원가입 후 로그인을 하셔가지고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출 서류가 너무 간단하죠. 예, 신청서, 사업자 사본, 임대차 사본, 부가세, 표준증명원 이 정도면 됩니다. 아우, 깔끔하네요. 자, 그래도 궁금하신 것들 제가 이제 여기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제가 블로그에 올려놨거든요. 요 내용을 풀페이지를 다운을 받으실 수가 있으세요. 그걸 참고를 쭉 하신 다음에 그래도 내 입장에서는 뭔가가 좀 특이점이 있어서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위에 1577-6119 또는 다산콜센터인데 저라면은 1577-6119로 전화를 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모든 분들, 여기 영상 보시는 분들 다 신청 잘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빠르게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